안녕하세요. 검단의 현인 5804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주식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세계 증시를 보면요. 하락하는 나라가 5군데, 그리고 오르는 나라가 5군데, 그래서 반반입니다. 환율을 볼까요? 환율은 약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안 좋고요. 유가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약간 떨어지고 있어요. 좋고요. 고객 예탁금은 2300억 증가하고 있습니다. 좋고요. 신용잔고는 999억 떨어지고 있습니다. 좋고요. 좋은 게 3개입니다. 오늘은 좀 느낌이 좋습니다. 계좌를 보겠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6번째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김에 한번 볼까요? 1번 계좌 삼성전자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 난 거 없네요. <laughs> 2번 계좌 볼까요? 2번 계좌는 네이버 수익 중이고요. 다른 건 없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수익 난 게 적으냐면 연초에 아파트값 다 내느라고 수익 난 걸 다 팔았지 않습니까? 제가 손절은 안 하기 때문에 그 원칙을 지키려고 수익 난 걸 다 팔아버렸더니 손실 난 종목만 잔뜩 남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이거 이제 현금이 지금 오늘 한 1,000만원어치 사면 현금이 50%입니다. 그러면은 50%면 샀다 팔았다 몇 번 하면은 마이너스 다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은 안 하고요. 오늘의 관심주는 농우바이오입니다. 농우 바이오. 농우 바이오 이렇게 신용 증가가 심하면 이거 신자가 뜨는데, 농우 바이오 이게 연봉으로 보면은 많이 떨어졌죠. 지금 33,000원짜리였었는데 지금 8,000원이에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농우바이오가 뭐냐면은 이게 저는 일반 회사보다도 이렇게 살 거 없을 때 조그만 거 살 때는 자회사를 삽니다. 그룹사별 들어가 보면 삼성그룹, CJ그룹, DB그룹, GS그룹, KT그룹 막 이렇게 LG그룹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쭉 보다 보면은 여기는 이제 농협의 자회사인데요. NH투자증권인데 NH투자증권 눌러보면은 연봉으로 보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암만 좋은 회사도 저는 많이 오른 거 안 삽니다. 남해화학도 뭐 내린 것도 별로 없고 오른 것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안 삽니다. 이거는 저 많이 음봉 났을 때 이런 때 사죠. 근데 이런 때는 안 삽니다. 농우 바이오 보면 농우바이오는 장기간 떨어졌는데 떨어졌다가 올해 처음으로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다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실적을 보면은 다 빨간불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 빨간불에다가 PBR이 0.5 이하입니다. 세계 명인들이 좋아하는 0.5 이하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BPS 16,000원인데 지금 8,000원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매력적이고요. 그러니까 암만 좋은 회사도 매력적인 가격일 때 사야지 너무 비쌀 때 막 좋은 얘기만 잔뜩 나올 때 사면은 먹을 게 없습니다. 먹을 게. 기업 분석을 한번 볼까요? 기업 분석을 보면은 내부자 거래 계속 많이 사고 있고요. 3년으로 보면은 바닥 다지고 계속 사고 있습니다. 대주주 지분이 57.96%이고요. 그러면 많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2025년 1분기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이 11.7% 증가, 영업이익 56.6% 증가, 당기 순이익 21.6% 증가, 세계 인구 증가와 채식인구 증가, 개발도상국의 경제성장으로 채소 소비가 안정적으로 증가하며 채소 종자 시장이 지속 성장하고 있음. 기후, 온난화, 코로나19, 국가간 전쟁 등으로 식량 자급력이 중요한 국가 경쟁력이 되면서 종자산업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증가하고 있음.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ROE입니다. ROE. 내가 회사에 1억을 투자했는데 얼마를 버냐 이거죠. 그러면 4% 벌었잖아요. 그러면 10%면 1,000만 원, 1%면 100만 원, 그러면 400만 원 번다는 거예요. 400만 원. 1년에 400만 원 번다는 거예요. 1억을 투자했으면, 10억 투자했으면 4천만 원 버는 거고, 100억 투자했으면 4억을 번다는 거죠. 그러면 별거 아니에요. 제가 주식 투자로 10% 넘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 해마다 이거 공장 세우고 종업원 잔뜩 구해서 막 그냥 이 머리 아프고, 종업원이 1000명이면은 하루에 한 10%만 속썩여도 100명이 속을 새기는 거 아닙니까? 이거 관리하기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공장 막 세우고 땅 사고 자재 사고 막 할 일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100억 투자해서 겨우 4억 번다면은 차라리 저같이 주식 투자해가지고 10억 버는 게 낫죠. 10%. 그러니까 별거 아니라 이거죠. 근데 4%, ROE가 4%, 4%, 4%에다가 4%, 마이너스 0.1% 막 이러다가 갑자기 9%로 딱 뛰네요. 9.49%. 이거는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배당을 줘야 되는데 적자 나는 회사는 배당 한 10원씩만 줘도 몇 억이 돼요. 이게 이 주식수가 많아가지고 발행 주식수가 단위가 얼마나 되나? 배, 천주, 천주 단위인데 천만, 10만, 100만, 천만, 1600만 주예요. 저 발행 주식수가. 그러면 1원씩만 줘도 1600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10원이면은 1억 6천, 100원이면은 16억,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막 몇만 원씩 막 주고 그래봐요, 이거 배당을. 그래서 적자 나는 회사는 절대로 거짓말로 배당을 못 줍니다. 왜냐? 액수가 너무 큰데 적자 나면 당장 빚을 얻어서 메꿔야 될 텐데 배당을 어떻게 줍니까? 근데 이 회사는 보면은 배당 수익률을 보면 배당을 22년도에 2.3%, 31% 줬어요. 23년도에 2.39% 줬어요. 이게 늘죠? 배당이 어떻게 늘어요? 근데 24년도에 3.09% 점점 배당을 늘립니다. 왜 늘리? 이거 어떻게 늘릴까요? 수익이 자꾸 커지니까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수익이 안 커지면 이거 배당 못 늘립니다. 그래서 배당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해마다 배당이 증가한다. 이런 거에서 대박주가 나옵니다. 그래서 투자는 이게 올해는 수익 많이 났다가 내년에는 손해 났다가 수익 났다 손해 났다 이러면은 이건 투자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뭐 게임 해놓은 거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생산성이 안 나옵니다. 이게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계속 벌어야지 수익 났다 손해 났다 이러면 이거는 투자도 아니고 뭣도 아닙니다. 자산이 계속 증가해야지 안정적으로. 그래서 안정적으로 자산이 계속 증가를 하려면은 이 부실한 손해보는 회사 사면 안 되고요. 이렇게 실적이 증가하는 회사를 사야 수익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회사 가치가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서 자꾸 회사 가치가 커지는 회사 있죠. 이런 회사는 주가가 회사 가치보다 올라갔다가 회사 가치보다 떨어졌다가, 여기가 1이죠. 1, PBR 1인데 지금 0.49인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그 회사 가치 따라서 갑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더 높게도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하면서 이 회사 가치를 따라갑니다. 이게 무슨 원리냐면 앙드레 코스틸로니가 얘기한 강아지와 주인과 강아지의 이론입니다. 주인이 산책 나왔다가 집으로 쭉 가요. 그럼 주인은 한 100걸음 걸으면은 강아지는 한 300, 400걸음 걷습니다. 왜 그러냐? 주인이 이렇게 가는데 강아지는 줄을 메고 가죠. 그럼 강아지는 주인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정신이 없어요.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 주식 가치는 주인이고 사람이고 이 주가는 강아지예요. 강아지. 이게 회사 가치가 1인데 0.5까지 갔다가 1.5까지 갔다가 막 왔다 갔다 해요. 그럼 뭐예요? 요 1 이하에서는 서서히 사들이고 1 이상에서는 서서히 파는 거죠. 그럼 0.5 이하에서 사가지고 1에서 팔으면은 얼마예요? 100% 수익입니다. 100% 수익. 그래서 이것만 잘 봐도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돈을 잃지 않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만들어야지, 뭐 수익 잔뜩 났다가 그 다음에 수익 손실 잔뜩 났다, 이거는 투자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냥 오도방정 떠는 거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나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돈이 확확 불어납니다. 농우바이오를 1,000만원어치 사면은 1196주를 사야 되는데요. 아이고, 비밀번호. 비밀번호 눌렀고요. 1196주를 사는데 보다시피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8360원에 맞췄어요. 여기다가 걸어놓고 기다려도 되는데, 아, 이거 뭐, 그런 거 저는 잘 안 하고 그냥 살만 있으면 올려가지고 확 사버립니다. 다시 떨어져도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서 그냥 사보겠습니다. 1196주 농우바이오. 네, 사줬습니다. 1196주 됐죠. 그럼 이제 떨어지겠죠, 뭐. <laughs> 이게 다시.
그래서 오늘은 거의가 몇 종목이에요? 그럼 이게 여섯 번째 계좌인데 둘, 넷, 여섯, 여덟, 10종목인데 세 종목은 떨어지고 7종목은 오르고 있네요. 이거 좋은 거죠. 좋습니다. 수익이 160만원 수익 나고 있어요. 이러면 기분이 좋아지죠. 다른 계좌들도 다 이렇게 총 손익이 플러스로 돌아서면 다 팔아버릴 거예요. <laughs> 다 팔아버리고 다시 사면 되죠. 그래서 연초에 최하가 요거를 손익을 더해보니까 마이너스 1억 5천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올해 플러스로 돌아선다 그러면 그냥 수익 실현 하나도 안 했어도 1억 5천 번 거죠, 그냥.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플러스가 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만, 다른 계좌들 마이너스만 이거 마이너스 1,000만 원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그 여섯 번째 계좌 수익 난 종목을 일로 몰아서 팔면서 같이 이런 거 덤으로 팔아가지고 이거를 손실을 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섯 번째 계좌가 인저 시작에 이거 성광 보면은 많이 떨어졌죠. 실적은 좋아요. 실적은 다 빨간불이지 않습니까? 성광. 삼천리도 많이 떨어졌죠. 근데 실적은 다 좋죠. 이런 것만 골라서 샀습니다. 시공테크 이것도 뭐 오른 것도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실적은 좋아요. 그리고 PBR도 0.5 이하고요. 이런 거를 저는 좋아합니다. SJM 홀딩스 이것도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올랑말랑 하고 있는 건데 실적은 좋습니다. PBR이 0.3이에요. 0.5 한참 내려갔죠. 이거는 1만 되면 300% 수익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합니다. 한국 패키지 이것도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8,900원짜리가 2,100원으로 떨어졌네요. 현재가는 좋습니다. 이런 거 에이텍 이재명 관련주, 선거 관련주 처음으로 샀는데요. 이거 실적이 이렇게 좋은데 막 2000%가 막 매출이 증가해요. 영업이익 1700% 증가. 이런 거는 대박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15,000원인데 47,000원까지만 가도 3배 먹을 수 있는 거죠. 3배. 근데 이런 조그만 주식들은 한 방에 막 2배, 3배 가는 거는 잠깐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열받으면은 이게 일주일 차트 한번 볼까요? 일주일 차트 보면은 그냥 바닥 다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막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일봉이죠. 주봉 보면은 더 막 심각하게 떨어졌죠. 근데 실적은 좋아요. 실적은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날아가기 시작하면은 무섭게 날아갑니다. 하여튼 요 지금 6번 계좌가 지금 저 성적이 제일 좋은데요. 이거 수익 난 거는 그냥 안 팔고 수익이 한 100만원 나면은 그 다른 계좌로 옮겨 가지고 팔면서 100만원 수익 난 만큼 마이너스를 줄이고 막 이렇게 하면은 올해 연말쯤에 마이너스 계좌들이 다 플러스로 돌아서는 게 한번 목표로 삼아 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